안녕하세요. 오늘은 시편 139편의 말씀을 가지고 나를 아시는 하나님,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죠. 시편 139편은 다윗이 하나님께서 자기를 얼마나 놀라운 능력과 또 사랑으로 인도하셨는가를 설명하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우리에게 말씀해주는 귀한 내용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굉장히 긴 내용으로 정말 하나님이 나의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의 그 속성, 전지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에 대한 그런 놀라운 속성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데요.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 잘 아시고 우리의 인생을 그렇기 때문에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신다, 이런 고백들이 나옵니다. 그러기에 내가 하나님 앞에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또한 내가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하나님은 모르는 것이 없다, 그 사실을 말씀해 주면서 그 하나님을 붙들어라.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하나님이시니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심을 고백하고 그분 앞에 모든 것을 맡기라는 그런 내용으로 가득 차 있죠. 오늘 저는 이 말씀 중에도 13절부터 16절까지가 참 저한테 은혜가 되었는데요. 하나님께서 내 내장을 지으셨다는 13절의 말씀, 나의 모태에서 나를 만드셨다는 말씀, 그리고 이미 16절에 내가 몸이 이루어지기도 전에 주님이 나를 보시고 나를 위하여 예정하셔서 나의 모든 것을 계획해 놓으셨다라는 그런 말씀이 얼마나 귀한 말씀인지 모릅니다. 어떻게 보면 이 과장법적인 설명으로도 볼 수 있지만 사실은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전능하심이요, 하나님의 전지하심이요, 우리가 말하는 계획과 섭리와 예정이 역사하는 그런 귀한 말씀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개인을 바라볼 때는 아무것도 아닌 존재고 무익한 존재고 죄인이고 심지어는 내가 장애를 가지거나 아니면 부족한 부분이 있는 그러한 존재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계획하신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이루어졌기에 우리는 너무나 귀한 하나님의 자녀라는 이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아시고 우리를 위로하시고 그리고 나에게 문제가 되는 모든 것들을 사람이든 그것이 어떤 어려운 일이든 다 해결하여 주시고 그리고 결국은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여러분, 이 다윗의 고백이 다윗이 가장 연약한 시절에 자신을 생각하며 생각했던 고백임을 깨닫는다면, 오늘 내가 정말 약한 존재요, 내 인생이 힘들고 무능하며 지금 아무것도 아닌 존재라는 사실을 깨달을 때 오히려 더 큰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생각하고 내가 의지할 수 있는 귀한 기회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시고 좋았더라, 심히 좋았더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나의 모습 그대로 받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바로 우리 아버지라는 사실을 깨닫고 다시 한번 다윗처럼 감사하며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맡기는 귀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내가 무익한 종이요 가치 없는 존재라는 사실을 고백하나 하나님에게는 내가 너무나 귀한 존재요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 속에 지어진 그러한 하나님의 거룩한 피조물임을 고백하며 그것을 넘어 오늘 자녀 삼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내가 이 정말 놀라운 자부심과 믿음의 긍지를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우시며 오늘도 우리를 위하여 인도하시고 계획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놓치지 않는 그러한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